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 2019년 5월 5일 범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했으니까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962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더라도 내색은 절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1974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되는 그런 좋은 날이죠. 1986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나친 자기 주장은 오히려 금전적 손실을 불러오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1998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배신수가 있기에 사람을 너무 믿지 말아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2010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부모님 의견을 따르는 것이 좋은 그런 날이죠. 이상으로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하여 2019년 5월 5일 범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았습니다. 참고할 내용만 참고하시고 나머지 내용은 무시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의 특징은 각각 개개인이 정확한 사주와는 상관없는 포괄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참고적으로만 이해하셔도 크게 문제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2019년 5월 5일 범띠 오늘의 운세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